아, 안녕하세요. J.B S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여기는 변산, 전라북도 변산인데 변산 해수욕장 같진 않아요. 예. 여기서 죽, 바지락죽 먹고 한번 내려와 봤어요. 어, 하늘은 아주 맑고 푸르고 어, 이런 구름이 뜨면은 지진이 온다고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들었나? 어, 좋아요. 여름에 이렇게 주말이나 이렇게 펜션 빌려서 일 박 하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규모는 좀 작아요. 그래도 뭐 놀기는 좋을 것 같아요. 오, 헤엄쳐서 저기까지 가고 싶네요. 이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